엠지 비서관들이 이렇게 하셔야 된다.
어. 예. 네.
의원께서 이걸 네, 아 이거 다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다 유도를 한 겁니다, 저희가.
엠지처럼 하시는데요, 진짜? 예. 야.
근데 이분이 열정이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네.
제가 봤던 어떤 대한민국 국민보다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어. 태영호 의원실에 그런 뭐 보좌관, 비서관들이 굉장히 엠지고 탁월하고 신선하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 잘하기로 뭐 유명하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일을 잘해.
그때 멤버예요?
<laughs> 예, 제가 사 년 동안 모셨으니까, 선거부터 쭉 모셨으니까, 거기서 이제 보좌관 진급도 했는데, 저희 이제 있었던 그 홍보비서관들이 되게 잘했어요.
아, 아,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근데 그걸 태영호 의원이 다 소화합니다.
어, 그쵸.
예,
뭐, 뭐, 이- 뭐, 안경, 뭐, 이렇게 모자 쓰고 춤추시고 뭐 이랬던 것도 기억나요.
그것도 있고 이제 예, 이것도 저희 그 이제
어, 지금, 아, 저기 나오네요? 와, 와, 우리 피디님 대단하시다. 바로 저 화면을 보여주시다니.
엠지 비서관들이 이렇게 하셔야 된다.
어, 네. 네.
그래서 의원이 의원께서 이걸 네, 아 이거 다 이제 구성이 돼가지고 다 유도를 한 겁니다, 저희가.
<gasps> 엠지처럼 하시는데요, 진짜? 예. 이야.
그러니까 인기가 많으셨죠, 그때. 예.
그니까요.
근데 이분이 열정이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네.
제가 봤던 어떤 대한민국 국민보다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야.
그러니까 월화수목 금토 일까지 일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희 모시는 입장에서는 좀 힘든데 그래도 보람은 있습니다.
<laughs> 그쵸.
예, 이, 이분 때문에 된 것들도 많고, 그리고 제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네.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려주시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저쪽에서.
음. 네. 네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음음.
그리고 외교적으로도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까지 생각하셔가지고 깊게 생각해서 알려주시고 글을 내거든요.
예. 네. 예.
글을 쓰시거든요.
네.
그거 배울 수밖에 없죠, 그런 부분들은. 예.
아.
그, 그리고 저분도 성실하세요.
네.
굉장히. 그러니까 감히 얘기하는데, 아, 사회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쉬는 시간이 없구나.
<laughs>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볼 때 우리 신대경 부장님이 이 어른?
예. 예.
아니면 선배님?
예.
아니면 정치인?
예.
이분들이 보는 눈이 있어서 뭔가 나의 기준에 좀 괜찮다 하면 가서 면접을 보신 것 같아요.
예. 예.
내가 볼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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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인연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태영호 의원님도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정말로. 예, 훌륭하신 분입니다.
예. 와, 저 생일 축하였나 봐요.
예, 저 생일 때, 저 의원님께서 그래도 술을 조금 드시거든요.
네. 네네.
술 먹는 방법도 가르쳐 주시고 막 그랬습니다.
아.
저는 처음에 이렇게 소금 올려가지고 보드카 먹는 걸 몰랐어요.
아. <laughs>
그것도 알려주시고 되게 재밌으신 분이시고 춤도 잘 추시고.
예. 어, 와, 어.
네. 저 때 이제 전당대회 최고위원 저희가 당선됐거든요.
네네.
저희가 팔 등 하고 있었는데 사 등까지 올라가가지고 당선된 거예요.
맞아요. 응. 아, 진짜, 진짜 기적이네요.
예, 기적적이었죠, 되게. 예, 예.
좋습니다.